아, 맛있어요?
오.
나 못 믿냐 너?
아니 믿지. 아, 믿는데 너무 안 본 지 오래돼서.
나
소금구이 너한테 맡길 거였어.
맛있어. 하나 뭐? 뭐였지?
<laughs> 맛있어요?
太冰了，太冰了，太冰了！
好冰
但这真的是应该很好。
몸보신 하시네요.
아. 아우. 아우.
설탕 씹혀? 설탕 씹혀? 설탕 씹혀?
김치전이 죽겠는데?
막걸리 하나 더 있어?
더 있어요. 가져올까요? 아, 김치전 좋은데요, 형? 맛있어.
비에이피 영상팀이 우리 대기실에 있어. 뭐야? 뭐야? 아, 여기서 촬영하시면 어떡해요?
빨리 가. 갈게요.
아이, 가이, 아이. 아!
가! <laughs> 저는 이제 방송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는 오늘 하나 다 풀었어요.
슈크림. 난 팥이 좋아.
됐어, 팥 그만하고.
난 팥이 좋아. 난 팥이 좋아.
슈크림하고 팥하고 한번 같이.
이런 튀김 같은 거.
뭐야, 너 뭐야? 너 방에.
이거 하나만.
추운 겨울날 너랑 함께 먹고 싶어. 같이 먹을래? 응. 같이 먹을래?
해봐도 돼요, 형? 해보고 싶었는데.
해보세요. 아, 뜨거. 그럼 다 부어 그냥. 아니 그냥 네가 팥을 낼래? 이걸 해보고 싶어?
아니 뭐든.
타이머 좀 꺼달래.
아, 그거 안 봐?
머리부터 먹는 당신.
뻥 하나.
무적 남성적이면 무적남부터 드시는 분은 여성이 많이 먹는 방식으로 예의가.
형님들 만수무강하십시오 형님. 뭔가 진심 아닌가 보다.
말 더듬네.
더듬네.
형님들 만수무강.
아.
오. 이게 감자가 있거든요, 여러분.
오, 진짜 맛있다.
감자를 한번 찝어주세요.
아,
소스가 있었네요.
치킨
감자랑 같이 먹어보세요. 한번 들어보시는 네. 이런 먹방.
이제 커피의 소중함을 확실히 또 한 번 느꼈어. 2인 하나야.
이거 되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
실패.
댓글.
여러분 다음 또 게임에 힘써야 되니까.
나 저녁을 못 먹어서 배고파.
씨는 치킨 먹을 때 어떤 방식으로 먹어요? 아, 치킨 먹는 것도 다 다르잖아요. 막 닭다리를 한 입에 드시는 분들도 있고 진짜 천차만별인데.
저는 그런 건 없는데 일단 다리를 먼저 먹는 것 같아요.
네. 그니까요. 형들 있는데.
먹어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? 맛있지?
영재군이 누구 거죠?
제 거예요.
대현이.
맛있죠?
너무 맛있어요.
5번 방용국.
아, 방용국.
자. 지금 누구 왔다. 과연 멤버인가요? 의자를 가지고 오세요.
맛있겠다.
좀 같이 먹어요. 저 이거 2인분이야. 난 짜파구리 만들고 있는 거야.
팀 망함.
근데 망할 거야?
아니, 해본 적이 없으니까 실수했어.
나 물 버리고 치킨도 먹었잖아요.
먹을 자격이 없어요, 그래서.
그리고 이제 소스를 넣. 가장 힘들었고 와 다시 그걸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드는 노래.
진짜 오랜만이다.
Everybody punch. 그때 막 우리 콘서트에서 복싱 경기처럼 해가지고 막 하고 했었잖아요.
네.
재밌었어, 재밌었어.
근데 그 노래에서 제 파트는 오로지 예 이거밖에 없었거든요. 진짜 근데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. 맞아, 이거죠. 원샷 뮤.
코드 뮤직 들어가 있나?
아, 노래 너무 굉장히 신납니다.
이거는 무대가 그랬었죠.
I got the, I got the.
처음에 도입부 용국형 랩 파트 듣고 아 이거는
그러는 거라니까?
영재야, 그거 어디 있어?
막국수?
오, 글 나오는 거.
이거 진짜 맛있다.
비벼봐.
치킨 가자.
아.
가지고 야, 나도 못 먹으니까 너네도.
아.
맞아, 근데 항상 물어보고
먹어도 돼요?
먹었어요.
항상 물어보고 먹었어요.
되게 웃기네.
기억나.
맛있다. 치킨 오랜만에 먹으니까.
예의 없대. 왜?
술 되게 생각보다.
오늘 그러면 우리 스코어가 어떻게 된 거죠? 지금 족발 클리어했고요.
삼겹살 클리어.
후라이드 진짜 맛있어.
진짜 맨날 먹었어. 그 쿠폰 주잖아.
거의. 수고하셨습니다.
망고빙. 아유, 확실히 맛있어. 힘들면 쉬어요. 내일 공연. 혼자 먹는 거 혼자 먹어요. <laughs> 혼자 먹고 있습니다. 엄마야. 이거 옷에 흘리겠다. 큰일 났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인정 인정 인정. 줌. 인정.
인정합니다.
인정이야지. 아까 똑같은 건데.
아, 그렇네. 오, 저 눈에다가.
야, 그걸 한 번. 그거 사탕 넣는다고 안 녹아요.
이게 진짜 맛이 없는 거야 아니면 뭔가
끄덕끄덕 한번 해주세요. 저 그러면 간장아 먹을래?
최고 최고. 응.
아, 맛있겠다. 영재 씨가 약간 장판에 깔았나 봐요.
그루펜.
아니,
아직 안 먹은 거야.
이렇게 술 남기는 사람은 벌칙이에요.
아, 옛날에 그 감기약.
여기서 이렇게 한 잔 향기를 맡으시고.
를 더하면 또 한층.
해주세요.
이 얼마나 려고 썼는지 마침 목이 타던 참이. 예.
그릇.
어.
아. 맛있지? 아, 맛있다.
대박이야.
아, 뭐하냐? 야, 몇 개 없는데.
야, 그거 맛있다.
솔직히 나는 하와이에서 이렇게 밥 먹었잖아요. 일단
좋습니다.
좋습니다. 한 번도 못 이겼는데 오늘.
야, 내가 팁 하나 알려줄게.
아, 먹자, 먹자, 먹자. 잘 먹겠습니다. 야, 와, 야, 이게 내가 잡은 거라고, 내가 잡은 거.
나 하와이에서 제일 맛있는 고기죠.
여러분 보이십니까? 와, 이거 진짜 리얼이에요.
나 배 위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나 바다 위에서 이런 거 처음 먹어. 내가 살면서 이런 날이 있구만. 와, 이거 말도 안 돼.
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손맛이니까.
오! 랍스터 좋다.
이거 어디다 찍어 먹는 거야?
이거 거의 마지막 만찬 수준으로. 나 하와이 와서 처음이야, 이런 거. 지금 엄청 행복하다. 나 지금 너무 행복해. 형도. 야, 밥만 먹어도 맛있다.
일단 배추국 스타일 뭔지 알지?
야, 근데 맛있어.
배추국 스타일로 만든 건데.
야, 파가 그대로 있어. 이게 리얼이라고. 어, 맛있다.
아니.
그렇구만. 언제 아침밥을 이렇게 고생해서 먹어본 적 있니? 진짜.
아침밥을 거의 안 먹지 않냐? 아, 배부르다. 아, 콜라 한 잔 땡기고 싶다.
종일 먹을 생각뿐이다, 야. <laughs> 먹어도 먹어도 부족하니까.
막걸리 하나 더 있어?
더 있어요. 가져올까요? 아, 김치는 좋은데요, 형?
맛있어.
야,
우리가 너무 아침 대충 먹어서 그래.
라면 국물 죽었다.
이거 안에 아직
뭐 괜찮은데 밥도 맛있다.
나만 그래? 나 엄청 뭔가 아침에 그 닭 소리 듣는 거 기분.
아, 맛있다.
바로 넣는다?
오. 와. 이제 커피의 소중함을 확실히 또 한 번 느꼈어. 2인 하나야.
갑니다, 갑니다.
아, 맛있다.
오늘 이 섬의 생활이 좋았어요.
나도 오늘 좋았어. 나도 오늘 좋았어.
4일 동안 입고 17초 나오면 진짜 억울하겠다.
많이 나오죠. 정작 빼는 것만 해도 30초 넘을 거야.
도저히 받아들일게요.
먹어.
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요.
먼저 오는 사람이
잘라 먹어야 되네.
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
신선하네. 잡아서 막 먹으네.
한 8만 원어치인데.
우리 같으면 여기다가 그 보리차 딱 이렇게 해가지고 마셔야 되는데.
설탕 씹혀? 설탕 씹혀? 설탕 씹혀? 설탕에 씹혀야 돼.
아, 대박이다.
아, 우리 팬들이 제작진 분들도 꼭 드시라고 그러네요. 스태프들도 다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.
맛있다.
와.
야, 소고기 진짜 맛있다.
그렇지, 그렇지. 소고기만 먹어도 맛있어요.
아, 네,
보이십니까, 여러분?
왜 안 먹냐면 그래서 저는 제 밥을 갖고 왔습니다.
안 먹으면
와우.
자, 근수 하나 해줘야지. 근수 잠깐.
무인도?
윈도우.
아, 많이 맵다.